그런데 어쨌든 이런 원인무효인 경우에는 경매를 통한 취득이라고 하더라도 이 보호받을 수 없다. 왜냐하면 등기공신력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겁니다. 그래서 판례를 보시면 2009년도 <clears throat> 아까 이제 그거죠. 바로 불실 등기를 믿고 부동산을 매수해서 마친 소유권 이전 등기와 그의 터잡은 근저당권 설정 등기의 효력은 무효다. 그리고 근저당권에 비해서 진행된 임의경매 절차에서의 경락인이 이 부동산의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는지 소급. 그죠? 안 된단 말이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건 이해되시죠? 왜 그런지를. 그 다음에 이 창원지방법원 사건도 소유자 동의 없이 그 위조된 서류를 통해서 이루어진 저당권으로 인해서 경매 실행됐고, 그래서 타인에게, 다른 사람에게 낙찰되어 버리자 당초 부동산 소유자가 낙찰된 부동산 가액 상당의 손해배상을 범인에게 청구한 그런 사건인데 손해배상 사건이 아닙니까? 그런데 언뜻 보면은 이게 손해배상이 될 것 같은데 결국은 그 범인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가 결국은 기각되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법원은 소유권을 상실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등기 있는 딴 사람 앞으로 넘어가 있지만 경매까지 다 돼가지고 저당권 설정되고 저당권에 의해서 낙찰되고 해서 소유권은 넘어가 있지만 너는 나중에 다 찾을 수 있다. 원인 무효이기 때문에 다 찾을 수 있어서 손해가 없는데 무슨 손해배상 청구하냐 라고 해서 그 범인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기각한 사건이거든요. 이런 결과도 결국은 이게 이제 원인무효라고 하는 부분이 바탕이 된 그런 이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너무 쉽게 강의하죠? <laughs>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뭐 이런 부분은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참 큰 구조에 관한 부분인데요. 강의를 조금 이제 평상시에는 듣기가 좀 힘들 거예요. 이게 뭐 강제경매와 임의경매의 차이 이런 것들. 왜냐하면 보통은 이제 이게 그냥 세부적인 권리, 뭐 대항력, 뭐 우선변제권, 공유지분권, 뭐 이런 등등 세부적인 권리에 대해서 이렇게 하기에 급급하기 때문에 강의라는 것이 이런 큰 틀에 대해서는 사실 뭐 들을 기회가 없을 텐데, 한번 여러분들이 이게 나무만 보지 말고 우리 숲을 보라 그러잖아요. 그런 차원에서 꼭 필요한 강제경매가 무엇이고 또 임의경매와 어떤 차이가 있고 이런 부분들을 꼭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경매를 나중에 안전하게 접근하는 그런 방법일 수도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일단 뭐 강제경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면, 이게 이제 제가 상담받은 내용인데요. 의뢰인이 대여금 지급 청구 소송, 예, 피고입니다. 피고. 1심 판결에서 졌대요. 빌려줬다. <clears throat> 너 빌린 거 맞다. 그래서 대여금 줘라. 빌린 돈 줘라. 이렇게 판결이 났는데, 항소해가지고, 항소해서 최종적으로 승소를 했대요. 2심에서 뒤집어졌다는 거죠. 그런데 그 전에 1심 가집행 판결, 우리가 이제 금전 청구, 금전 지급 판결에서는 가집행 같은 게 잘 나거든요. 가집행 판결에 비해서 그 부동산이 낙찰돼 버렸대요. 재판을 이렇게 뭐 돈 빌려주고 이런 부분들이 아마 심리할 게 많았는지 시간이 좀 길어졌고, 1심 판결 나자 경매를 진행했는데 2심 판결 전에 그냥 다른 사람한테 넘어갔단 말입니다. 그래서 부동산이 낙찰되고 이전 등기 되어버렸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나중에 2심 판결에서 뒤집어서 승소를 해서 이 낙찰된 부동산을 찾을 수 있느냐, 이렇게 이제 질문해 오신 거예요. 사건이. 결론은 안 된다. 결론은 찾을 수 없다. 그러니까 소유권은 상실했다. 그게 이제 결론입니다. 그럼 왜 그러냐? 왜 그러냐 하는 부분인데, 물론 이제 이 사건에서 보자면 뭐 보통은 이제 우리가 그렇게 억울하게 2심에서 다시 자기가 이긴 사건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억울한 사건 아닙니까? 억울하게 1심에서 패소 판결을 받게 되면 그 2심 항소하면서 우리가 강제집행정지 신청을 해서 받아내고 집행을 정지하고 뭔가 이렇게 이제 집행을 못하게 막아놓고 이제 2심에서 뭐 뒤집든지 해서 그렇게 해서 피해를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 있긴 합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제가 왜 왜 그게 집행정지가 안 됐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아예 그분이 안 했는지, 집행정지 신청 자체를 안 했는지, 아니면 집행정지 신청을 했는데, 그러니까 우리 실무상으로는 상당히 많은 현금 공탁이 나와요. 야, 그래, 집행정지 해줄게. 하지만 네가 만약에 1억 지급하라 1심에서 이런 판결이 나왔다면 거의 한 7, 8천 정도, 7, 8천 정도 현금 담보내. 그럼 내가 집행정지 받아줄게. 이런 식의 이제 물론 뭐 케이스마다 다릅니다. 그게 경우에 따라서 좀 이렇게 항소심에서 뒤집힐 가능성이 좀 많다, 크다라고 하게 되면 담보가 조금 내려가는 경향이 있지만, 그렇지 않은 일반적인 경우에는 1심 판결이 1억은 타당하다고 보고, 그의 판결금에 거의 버금가는 그런 육박하는 그런 돈을 현금 공탁을 하게 하거든요. 그럼 현금을 마련하기가 어려워요, 사실은. 그래서 현금을 못 내서 집행정지가 안 되고 그냥 이렇게 진행해버리는 경우도 상당히 있습니다. 그 어떤 경우인지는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이런 이제 아주 문제가 됐는데요. 이 강제경매는 일단 여기 좀 설명이 앞서서 이게 강제경매, 뭐 임의경매 하는데 왜 강제고 임의냐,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을 하셔야, 이해를 하셔야 이게 우리 아까 공신력, 강제경매와 임의경매의 공신력 차이가 있다라고 할 때 공적인 어떤 신뢰에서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데 그 부분이 차이가 나는 부분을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선 그 임의경매는 이게 그냥 그 법의 용어는 아니에요. 법의 용어는 아니고 그 법의 용어는 담보권 실행이죠. 담보권 실행에 의한 경매 이렇게 되거든요. 담보권, 저당, 전세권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그냥 학설상으로 그냥 임의경매라고 하고, 그 다음에 판결이나 뭐 공정증서 이런 것에 기한 뭐 경매를 강제경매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판결을 받고 뭐 공정증서 받고 가지고 집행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집행문을 별도로 받습니다. 법원이 집행문을 받아요. 그래서 집행문을 받는 데 반해서 임의경매는 집행문 같은 것들이 필요가 없습니다. 저당 한번 설정하면 그냥 바로 기계적으로 이제 집행이 되는 거예요. 저당권 가지고 법원의 확인 절차를 거치지 않고 바로 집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경매를 실행하는 근거가 당사자가 허락한 담보권이라고 하는 것이 담보 제공을 하고 돈 못 갚으면 바로 경매로 돌입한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허락한, 임의로 허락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을 임의경매 그 다음에 아까 재판이나 공정증서 같으면 채무명의가 만들어지고 거기에 의해서 집행을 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어떤 집행문을 강제적으로 받아서 당사자의 협조가 아닌 법원의 협조를 받아서 집행을 하기 때문에 강제경매라는 용어를 쓴 것이 아닌가, 그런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 강제경매는 판결과 같이 그 집행력이 있는 전본이 존재하는 경우에 국가의 강제 집행권 행사의 작용이기 때문에 일단 유효한 집행력이 있는 전본에 근거해서 매각 절차가 완료된 때는 나중에 그 집행권에 표상된 실제상의 청구권이 당초부터 부존재하거나 무효라고 하더라도 또 중도의 변제 등의 원인으로 채권이 소멸되었다고 하더라도 매각 절차가 무효가 아닌 한 매수인은 유효하게 목적물의 소유권을 취득한다. 이렇게 이제 하는 것이 원칙이라는 겁니다. 자, 이거 좀 말이 좀 복잡한데 아까 위 사례에서 이게 대입을 해보면 그게 뭐 재판에서 진 이유가 여러 가지겠죠. 차용증 같은 게 위조가 됐을 수도 있고요. 또는 돈 다 갚았는데 갚은 증거가 없어서 졌을 수도 있고, 물론 2심에서 뒤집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게 원래부터 존재하지 않거나 또는 존재했는데 갚았거나 간에 어쨌든 그게 그 판결로서 정해졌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이게 그 매각 절차가 무효 자체가 아닌 한은 유효하게 소유권을 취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외적으로 이제 뭐 이런 강제경매 판결이 반사회적 법무적인 수단으로 이용된 예외적인 경우에는 무효로 해서 돌이킬 수 있지만 그것은 아주 예외인 경우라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좀 그냥 참고 정도로 읽어보시면 돼요. 근데 원칙적으로는 판결에 의해 가지고 뭔가 경매가 돌입하면 나중에 그 판결에 뒤집어지거나 아까처럼 나중에 알고 보니까 뭐 재심해가지고 다 갚았다든가 뭐 그런 식의 상황이 변하더라도 그 소유권 취득에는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그럼 경매가 이제 강제경매가 어떻게 보면 그런 면에서는 취득하기에 좀 안전하죠, 그죠? 낙찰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물론 이제 이게 이런 경우도 있어요. 판결로서 강제경매, 판결을 원인으로 해서 채무행위로 해서 강제경매가 나와서 이루어진 부분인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판결서가 위조가 됐더라.
판결이 위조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판결서를 위조해가지고 법원 주사 도장 찍고 집행문 받아가지고 경매 넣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것은 원인 무효예요. 그것은 원인 무효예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판결의 절차를 거쳐서 그 판결이 뭐 부당하든 아니든 간에 정해졌다면 그것은 원칙적으로는 유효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차이를 좀 이해해 두시고요. 자, 그래서 이제 예외적인 판단이라고 했으니까 넘어가고요. <clears throat> 자, 임의경매, 반대로 임의경매는 이 저당권자와 같은 담보권자의 담보권에 기한 경매 실행을 국가기관인 집행법원이 대행하는 것에 불과하므로 그 담보권의 이상이 있다면 그것이 매각 허가 결정의 효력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결과 강제 경매와 달리 임의경매의 경우는 경매의 그 공신적 효과가 인정되지 않는다. 다시 말하면 임의경매에 있어서 집행법원은 담보권 및 피담보 채권의 존재 여부를 심사해서 담보권의 부존재, 무효, 피담보 채권의 불발생, 소멸 등과 같은 실체상의 하자가 있으면 경매 개시 결정을 할 수 없게 되고, 나아가 이런 사유는 매각 불허가 사유에 해당되며 이를 간과해서 매각 허가 결정이 확정되고 매수인이 매각 대금을 완납한 후 소유권 이전 등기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매각 부동산 소유권을 취득하지 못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뭐 복잡하게 했는데요. 저당권이라는 게 이제 껍데기가 남아있어요. 등기부에. 그래서 그 저당권자가 내가 돈 못 받은 게 있다라고 해서 경매 신청을 합니다. 그런데 그 부동산 소유자가 지금 마침 연락이 안 돼요. 해외 가 있다거나, 그죠? 그런 경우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연락이 안 돼가지고 경매가 통과돼 버렸어요. 통과돼서 낙찰돼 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미 다 갚은 거예요. 다 갚았는데 근저당이란 껍데기만 남겨둔 거거든요. 그러면 그것은 그 상태는 근저당권이 무효란 말이에요. 무효. 그러면 만약에 재판을 한다 그러면은 근저당권 말소소송 이런 재판에서 지울 수 있는 것이고, 한데 근데 그게 안 지워지고 있는 상태에서 경매에 돌입해서 낙찰이 이루어졌다라고 할 때는 그 낙찰은 무효입니다. 낙찰은 무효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저당권에 대한 저당권이 유효하냐 아니냐 라고 하는 부분을 경매 부분이 심사를 할 수가 없죠. 심사를 할 수가 없는 대신에 그것을 그렇기 때문에 구조가 그렇기 때문에 무효화시키는, 돌이키는 부분을 좀 용이하게 해주는 겁니다. 용이하게. 그러니까 집행법원은 기본적으로 실체 판단의 능력이 없어요. 권한이 없어요. 집행법원은. 그래서 야, 나 돈 못 받은 게 있어 라고 해서 경매에 들어왔을 때, 또는 야, 판결 받았는데 이 판결 제가 돈을 안 주네 라고 들어왔을 때 심사할 만한 권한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형식적인 부분만 맞으면 경매에 돌입합니다. 진행합니다. 그냥. 진행합니다. 그런데 이제 만약에 판결이라고 하면은 나중에 그걸 막기 위해서는 채무자가 뭐 청구이의 재판이라든지 해서 내 돈 다 갚았어. 어? 또는 뭐 2심에서 뒤집어졌어. 이런 식의 그런 재판을 행위를 해서 그걸 경매를 막아야 되는 것이고, 또 저기 경매 같은 경우는 경매도 보통 이제 돈 다 갚았는데도 불구하고 경매가 진행되면은 근저당권 말소 소송 같은 걸 하거든요. 채무자가 이제 그 경매를 안다면, 그죠? 근저당권 말소 소송을 하면서 집행정지 신청을 해요. 경매를 막아달라. 제가 지금 내가 돈 다 갚아서 지워져야 될, 말소돼야 될 저당 가지고 경매를 치네. 집행정지해달라. 이렇게 해서 이제 대응을 하기 마련인데, 그게 만약에 안 됐다라고 하면은 낙찰 받더라도 무효라는 겁니다. 그게. 아까 비해서 훨씬 더 이게 위험한 거죠. 임의경매, 담보권 실행형 경매로 인한 낙찰은 그만큼 기본적으로는 위험 요소를 강제경매보다는 더 안고 있는 거예요. 더. 그러니까 이제 조금 내가 아주 중요한 물건, 금액이 크고 이게 절대로 위험을 해서는 안 되는 물건이라면 이게 자기 스스로 이렇게 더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임의경매보다는 강제경매가 더 낫다. 확률적으로. 그런 생각하셔야 돼요. 이런 사례가 너무 많습니다. 너무. 임의경매를 취득했다가 뒤에 그 물건 돌려주고 이제 배당받은 사람한테 뭔가 어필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너무 많아요.
대법원 89년 판결, 피담보 채권의 소멸로 저당권이 소멸되었는데도 이를 간과하고 경매개시 결정이 되고 경매 절차가 진행되어서 경락 허가 결정이 확정되었다면 이는 소멸된 저당권을 바탕으로 해서 되어진 그 무효인 절차와 결정으로서 비록 경락인이 경락대금을 완납했다고 하더라도 그 부동산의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다. 이런 뭐 판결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담당했던 그 소위 이제 서울 용산 집합 건물 부지 낙찰 사건인데, 워낙 그 요지에 그 부지를 의뢰인이 이제 낙찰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 시세가 한 60억 정도가 되는데요. 그 땅 전체도 아니고 지분을 받았는데 한 60억, 시세가 60억인데 그게 뭐 유찰 되다가 결국은 9억 원에 받았습니다. 이거를. 9억 원에. 그래서 당연히 이제 그 땅 위에 집합 건물이 있으니까 집합 건물 소유자를 상대로 자기 지분을 제대로 갖고 있지 못하는 사람을 상대로 해서 지료 청구 소송을 할 거 아니겠어요. 근데 뭐 법률적으로는 부당이득 반환 청구라고 하죠. 그런데 그 사건에서 재판에서는 뭐 1심에서는 무난히 승소했는데 2심에서 패소하고 대법원에서 또 파기환송돼가지고 승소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돌아온 파기 후 2심, 파기 후 2심에서 다른 쟁점으로 패소했습니다. 다시. 그 다음에 대법원에서는 결국 확정됐어요. 최종적으로는 이분이 지료 청구 소송에서 패소한 거죠. 그러니까 1, 2, 3, 2, 3. 5번 했네요, 재판을. 5번 재판 끝에 이제 패소했는데, 최종적으로 그러면 이게 뭐 때문에 그러면 졌느냐라고 하면, 그 경매 근거인 그 근저당권 설정 자체가 무효다. 무효다라는 것이 그렇게 드러났어요, 나중에. 아주 오래된, 뭐 이제 우리가 그게 지금 어느 은행입니까? 옛날 서울신탁은행 들어보셨죠? 서울신탁은행에서 뭐 설정된 그 태고 쪽에 그 저당권 가지고 경매가 됐는데, 그 저당권이 나중에 뭐 다 갚아졌나? 돈이 원래 다 갚아진 거 껍데기만 남은 저당권이다라고 해서 저당권이 무효다라는 그 이유로 경매가 이제 무효가 된 거예요, 결국은. 그럼 결국은 우리 의뢰인의 이제 낙찰도 그 무효인 거죠. 뭐. 그래서 물건 돌려줬고요. 물건 돌려줬고 열심히 열심히 배당받은 사람 상대로 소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한 절반 정도는, 절반은 그게 이제 하나은행에서 배당을 받아서 하나은행 상대로 승소해서 받았고, 절반은 개인이 했는데 이리 빼고 저리 빼고 해가지고 지금 엄청 고생을 하고 있어요, 지금. 엄청.
다만 이제 원칙적으로 하여튼 공신적 효력이라는 면에서는 경매는 기본적으로는 공신적 효력이 없다, 예외적, 제한적이다 라고 이렇게 하는데, 다만 이미 경매도 예외적으로 이런 공신적 효과가 인정되는데요. 보시면 실체상 존재하는 저당권에 기해서, 그러니까 경매 개시 결정이 있었다면 그 후 저당권이 소멸되었거나 변제 등에 의해서 피담보 채권이 소멸되었다고 하더라도 경매 개시 결정에 대한 이의 또는 매각 결정, 허가 결정에 대한 항고에서 매각 절차가 취소되지 않은 채 매각 절차가 진행되면서 매각 결정이 확정되고 매각 대금이 완납되었다면 매수인이 적법하게 매각 부동산 소유권을 취득한다. 이런 이제 예외적인 부분이 있는데요. 결국은 뭐냐면 이게 경매 개시 결정 당시에는 유효했어요. 유효했는데 그 경매 도중에 뭔가 이제 갚았거나 하는 그런 그 사정 변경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채무자가 그것을 제대로 대응하지 못한, 경매 절차에서 대응하지 못한 상태에서 매각이 되고 뭐 잔금 다 냈다면 그 취득은 유효하다는 거예요. 그 취득은. 그러니까 한정적이죠, 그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근본적으로는 경매 개시 결정 이전에 이미 그 저당권이 무효이었으면 보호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런 분들이. 네, 그런 92년 판결도 그런 취지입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쭉 그 뭐 등기 공신력, 그 다음에 경매의 어떤 공신력, 이런 부분들을 살펴볼 때 지금 경매는 여러 가지로 지금 이제 이 불안한 부분을 기본적으로 안고 있는 거예요, 제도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하는 것처럼 국가에서 관여해서 뭔가 물건을 거래를 했기 때문에 그 거래가 안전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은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예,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감안을 하고 경매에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뭐 약간 이제 나중에 그 통합해서 말씀드릴 텐데, 결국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가 경매 절차상 이 저당권 또는 이 그 판결에 기한 뭐 강제 경매 이런 부분이 과연 그 무효나 잘못될 수 있는 가능성을 염두에 두더라도 현실적으로는 조사할 방법이 사실 없잖아요. 우리가 지금 경매에 낙찰받는 입장에서 그 저당권까지 들여다보고 할 만한 제도적인 그 어떤 시스템이 뒷받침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결국은 현실적으로는 지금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은 내 돈을 배당받아가는, 혹시나 이 경매가 도로묵이 됐을 때 내 돈을 배당받아가는 사람한테 내가 돌려받을 수 있느냐. 법적으로는 당연히 돌려받을 수 있죠. 당연히라기보다는 아까 조금 이제 설명이 필요하지만 법적으로는 기본적으로 돌려받을 수 있겠습니다만 그게 과연 그 사람이 능력이 되느냐, 자력이라고 하는데 자력이 되느냐라고 하는 부분을 좀 따져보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임의경매보다는 강제경매가 좀 낫고, 그 다음에 배당받는 사람이 뭐 국가, 금융회사 이런 되면 더 안전하고 하다는 이제 결론이에요, 결국은.